예?
먹었다고.
아니 시식 먼저 했다고. 아니 손님부터 해야지. 오늘 작목반에 오셨는데 이 두릅 시식 사모님
아유, 목사 온다고 그래요. 목사가 와야
예,
이거 한번 들어보세요.
되는데 목사가.
예, 먹었어요 지금. 이거 두릅맛 나네.
사장님.
이거 두릅 아닌 것 같은데 두릅맛 나네.
아, 왜 그러지? 들어보라고 아까 내가 예.
아니 알겠는데 내가 나같이 모르는 사람은 이거 두릅이라고 생각 안 하죠.
아니 그러니까 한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들어보시고 이 시식 그 맛이 어떤지 한번.
예. 이게 저보다 나는 이게 더 낫다. 이 향이 덜해서.
예?
향이 덜해서 이게 더 나아. 그 진짜 막 우리가 산에서 캐다 먹은 두릅보다.
지금 당보다 이제 쌀쌀하는데 삶아가지고 1시간 먹는 걸 담그면
응.
이 봄에 산에서 이렇게 채취한 거보다는 향이 좀 덜한데?
이거는 아이 그거는 산에는 이런 걸 못 해.
그러니까는 나는 이게 더 낫다고. 향이 덜해서.
이건 없어요 이거.
나는 두릅보다 엄나무순이 훨씬 낫더라고.
이런 묘목상에 다니지. 아유 전문가시네. 개두릅 좋아하시는.
아, 지금 1000평 심으려고 지금 묘목 그 저기 상태 진짜 키우나 안 키우나 또 이파리는 어떤 이파리 지금 종류냐 이거 오늘 보러 오신 거잖아.
아유
그 사장님 마음에 드신다 그랬지 아까?
그
네.
유튜브에 나가 이제 그 목소리 나간다니까.
두릅을 하시는 거예요?
응?
개두릅을 하는 거예요? 이거를 하시는 거예요?
아 이거는 왜냐면 이게 이제 일종의 정강 품종인데 이게 판로 하기가 어려워요. 이런 사람은 돼요. 만약에 지역에 로컬 푸드에 매일 아침마다 갖다 주는 수 있는 사람, 그 사람 대박이야.
그 언니가 그거 로컬 푸드 하잖아. 우리 쌀 먹는 거.
그 언제?
부천에서.
그러니까요.
이건 돈 주고도 못 사요, 이런 거.
두릅을 이렇게 하면은 어디를 뚫어놔야 되냐면 지역에 있는 로컬 푸드를 뚫으면 아침에 따서 갖다 주고 또 저녁에 오면 또 가져오세요. 이러면 내일 가져가고. 작년 올 봄에도 한 3,000주 가져가신 분이 있어. 매년 심어. 그래 내가 그래서 아니 사장님 딴 사람들은 뭐 수확도 못 냈는데 뭐하러 자꾸만 심으면 이제 그만 심으세요. 내가 그랬지. 아 사장님 나 그거 아니야. 이거 얼마 올해 얼만큼 벌었는데 아 한 2천만 원 했죠. 그래. 아니 그거 어떻게 했어 그랬더니 아니 로컬 푸드에다가 갖다 주고 나면 계속 아침마다 계속 따다 대니까 그거 돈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자기 더 늘리겠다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. 이거는 그냥 다른 뭐 딴 사람이 한다고 해서 아무데나 막 우리 이 치악산 국립공원 내에다가 이거 해가지고 차 타고 가져가서 원주 횡성 갖다 주고 서울 보내면 시들어 빠져가지고 못 드는 거야. 이건 아니는 거야. 그런 거를 알고 심으셔야 돼. 그거 하면 뭐 이렇게 이제 판로 같은 것도 생각하면서 하시면 더 좋지. 자, 요거는 일명 여름두릅이라는 정강 품종의 두릅, 가시가 없는. 단 추운 지방에서 심으면 봄에는 올라오는데 겨울에 봄에 딸 게 없지. 위에가 얼으니까. 자.